이 번 매트 십육 번 경기, 이 번 매트 십육 번 경기입니다.
가보자. 화이팅! 너 탑 가야 돼. 그렇지. 노란노 다리 삼고, 다리 삼고. 아니야, 로스 하지 마. 다리 삼고. 그렇지. 잡아야 돼. 상대방 다리 힘들잖아. 다리를 잡아야 돼. 그렇지. 저걸, 저걸 빼야 돼. 빼야 돼.
데이브기 관장님 삼 번 매트로
도현아, 넘어가지 마, 넘어가지 마.
태연 이 점 들어갔어.
골든라이온 이재훈님 일 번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일어나, 일어나.
골든라이온 이재훈님 일 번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뺏겼다. 태연, 태연이 이 점 이기고 있어. 무릎 세우고, 오른쪽 무릎 세우고. 세팅, 세팅.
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면 만들고 왼손 다리.
리그로얄 대회는 어드바운드 시합입니다. 이전 시합까지는 어, 후 점수를 받는 선수가 이기는 걸로 됐으나 룰이 바뀌어 동점일 경우 더 공격적인 선수가 우승을 하게 되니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태연 이 대 이야. 한 번 더 뒤집어야 돼. 영상 좀 찍어줘. 태연 왼다리 조심. 위로, 위로. 그렇지. 그렇지. 태연 주의 들어갔어요. 오케이, 방금처럼 셋업해. 다시. 그렇지. 왼다리 훅 걸고. 자, 오른손 반대다리 잡아요. 차분하게 hip up에서 반대로 만들어. 오 대오 만들어도 돼, 태연. 그렇지. 그렇지. 하고 hip up. 태연 오른다리. 잘 넘겨. 두 손으로 넘겨. 두 손으로 넘기고. 그렇지. 잘 당기고 잡았어. 자, 차분하게 바로 줄 잡고. 자, 일어나, 일어나. 자, 하나.
혼주짓수 서진화님 실격 처리됐습니다.
다시, 다시 천천히.
혼주짓수 서진화님 실격 처리됐습니다.
태연 일어날 수 있으면 일어나.
주짓수 이성 주짓수 김형준님, 팀 와프 김영우님 사 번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태연 삼 분.
뜯어, 당겨. 태연 일어날 수 있으면 일어나.
와이어 주짓수 김진서님, 본사이 코리아 송정 최준영님 일 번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태연 왼팔 짚고 일어나도 돼. 다리 빼는 거 다리 잡아. 끝까지 당겨.
와이어 주짓수 박상현님 십 매트 담당 한슬차님 오 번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반대로 넘겨, 반대로.
골든라이온 정현주님, 드릴 김태화 서준영님 사 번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태연 무릎 빠진다. 일어나야 돼. 다리 끝까지 당겨. 다리 잡아놓고. 민주야 왼쪽 어깨 무겁게. 이온 박아. 머리 박아. 남북으로 파. 다시 가. 한 번 더 가. 태연 일 분 삼십 초. 태연 해야 돼. 태연 점수 먹을 수 있으면 뭐 점수 먹어야 돼. 태연 일 분. 온다리 골반 밟고 일어나! 됐어. 태연 점수 들어갔어. 태연 sweep 안 나가면 돼. 안전하게 안전하게 sweep 안 나가면 된다. 태연 삼십 초. 태연 무겁게 공격적으로 하지 마. 오른쪽 주먹 쥐고 돌려. 상대가 무리한다. 버티고 오른쪽 주먹 돌리고 버텨 버텨. 고개 들어 고개 들어. 비벼서 넣어 비벼서 넣어. 이 못 일어나게 돌아 돌아. 일어나 일어나. 오 초. 못 일어나면 된다. 아.
와이어 주짓수 박상현님, 와이어 주짓수 박상현님, 팀매드 담당 한슬찬님 오 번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루카스 이형도님 이 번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엉덩이가 안 엉덩이 들렸어요. 아니, 들고 유지를 못했잖아요.
들렸다고요. 아래가 바뀌었잖아요.
아니, 유지를 못했잖아요. 상체 유지하고 해 되었는데 다시 되었잖아요.
아니,
유지하고. 아, 영상 보여주세요.
엉덩이를 들고 있었다니까요. 계속.
영상 있지 않나요?
영상을 보여달라고 그러면
마지막에서 들어간 거죠?
네, 마지막에.
마지막 오십.
엉덩이 들고 유지를 했다니까요. 파란 도복 선수가.
와이어 주짓수 박상현님, 팀매드 담당 한슬찬님, 팀매드 담당 한슬찬님 오 번 매트.